수 있어요? 어, 아, <laughs> 어, 예. 나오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생님 왼쪽 보시고 다리 모으시고요. 혹시 선생님 그 전에 우리 선생님 어디 편찮으시거나 안 좋으신 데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없어요? 이런 사람 제일 힘들어요. 아픈 데가 없다고 하는 사람 제일 힘들어요. 다리 모으시고 다리 붙이시고 선생님. 자, 그 상태에서 목부터 진행할게요. 목 한번 숙여 보실까요? 다 숙이신 거예요, 선생님? 아프세요, 혹시? 아프진 않죠? 아프진 않는데 이 선생님 턱이 sternum에 안 붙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디엔이신 거예요. 이해가시죠? 아프진 않으니까. 자, 뒤로 익스텐션 해볼까요? 자, 이건 어떠세요?
끝에서
끝에서 약간 찝히죠? 각도가 다 안 나오시거든요. 그럼 이건 또, 이거는 디피가 될 겁니다. 이해가시죠? 앞에 거는 디엔. 이해가시죠? 자, 바로 하시고 고개 오른쪽 돌려볼까요? 이건 어떠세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러분 아까 방금 몸이 약간 로테이션 되는 거 보셨죠? 이거는 디엔입니다. 반대쪽 가볼까요? 이건 어때요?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방금도 여기 가시는 거 봤죠? 이것도 디엔에 해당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쪽 보실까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 저기, 여기 이쪽. 네. 다리 모으시고, 자, 어깨를 여기 밑에 아래각에 닿아볼까요? 뒤로 해가지고 열중샷 자세로 해가지고 한, 한 손만, 한 손만. 네. 오른쪽부터 할게요, 선생님. 여기 닿아야 돼요. 여기 닿아야 돼요. 혹시 아프세요? 아픈데 여기 지금 못 닿고 있죠, 그죠? 그럼 이거는 디엔에 해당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쪽 해볼까요? 선생님? 여기 닿아야 돼요?
진하게.
이건 어때요? 아파요? 아픈데 못 닿고 있죠, 그죠? 요것도 디엔입니다. 근데 왼쪽이 조금 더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위로 해볼까요, 선생님? 이렇게. 자, 요거는 어떠세요? 괜찮아요?
네.
근데 아까보다 잘 되죠, 이거? 이거는 에프엔에 해당합니다. 반대쪽. 여기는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고개 숙이는 거 보셨죠? 이거는 디엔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시죠? 자, 저쪽 보시고 선생님. 자, 다리 모으시고 선생님. 자, 밑으로 한번 숙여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잘하고 계시거든요. 오케이, 근데 약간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게 약간 측만이 약간 있으세요. 약간 측만이 이 왼쪽에 hump가 약간 있으시면서 여기가 약간 안쪽이 오른쪽이 약간 무너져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 제, 제 같은 이런 경우는 디엔으로 봐요. 네, 이렇게 일어나시고 아프진 않으시죠? 네, 만세하고 뒤로 익스텐션 해볼까요? 다리 모으고 선생님. 네. 다리, 다리 끝까지 모을까요, 선생님? 다리, 예, 다시 뒤로 주실까요? 요건 어떠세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지금 목소리 <laughs> 들리는 거 보이시죠? 요거는 디엔이십니다. 아시겠죠? 자, 내리시고. 자, 오른쪽으로 돌려볼까요, 선생님?
돌려.
아니, 이렇게 로테이션. 네. 네. 반대쪽 해볼까요? 네. 이렇게 다시 반대쪽. 네. 반대쪽 해볼까요? 아니, 오른쪽. 네.
거기 거기
반대쪽 해볼까요? 네. 오케이. 지금 왼쪽이 조금 더 잘 되긴 한데 오른쪽이 잘 안 되시죠? 그죠? 요것도 제 생각에는 왼쪽, 오른쪽 둘 다 디엔인데 오른쪽이 조금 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 발 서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반대쪽에 볼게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건 나쁘지 않으시고요. 다리 모으고 이건 에프엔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손 앞으로 하시고 쭈그려 앉아볼까요? 이렇게 해서 스쿼트 해볼게요. 이렇게 일어나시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일어나시고 괜찮으세요? 네. 너무 잘하신다, 그죠? 이건 에프엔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느꼈을 때 제일 안 된다고 느끼는 게 뭐였어요, 여러분들? 제일 안 된다고 느끼는 게 뭐였어요? 저는 익스텐션 되게 안 되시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굳이 이야기하자면 어깨 패턴이랑 목 패턴이 되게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이분은 기본적으로 어 이제 그 위쪽에서 문제가 많이 있으신데 한 가지 특징적인 게 있으면 자꾸 다리를 벌리려고 하세요. 그 말인즉슨 아마 이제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의 어떤 그 이제 모터 컨트롤 자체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스쿼트랑 single leg stance는 되게 잘하셨거든요. 그러면 이제 모빌리티 팩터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도 좀 있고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선생님 손 이렇게 하시고 이 상태에서 뒤로 한번 젖혀보실까요? 떨리는 게 덜 하시죠? 그죠? 본인 느끼시기는 어떠세요? 떨리긴 떨리는데 <laughs> 아까보다 덜 하시거든요. 다시 만세하고 뒤로 젖혀볼까요? 확실히 제한되죠, 그죠? 더 끝내 내려서 해볼까요?
더
더, 더 가죠? 그럼 이분은 여러분 문제가 뭘까요? 이 패턴에 있어가지고. 뭐가 문제일까요, 여러분들? 이분은 어깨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어깨를 배제했을 때 더 잘 되니까. 이해가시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래서 이분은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이분을 하게 되면 어 만약에 이제 제가 저희 일 차적으로 저희 고객이시라고 하면 힙 조인트부터 보겠지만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thoracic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기 선생님 여기 오셔가지고 아 여기 이렇게 보실까요? 아, 아니 아니요 그 무릎 꿇고 저, 저 신발 신발 그냥 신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드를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무릎 예예 네발기 자세 이렇게 가셔가지고 팔꿈치 바닥에 대고 엉덩이 내릴까요?
네발기.
팔 모으고 선생님. 자, 잠깐만요. 예. 아, 예, 그대로. 예. 팔 모으고 여기서 왼손 허리에 던지시고 예, 여기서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익스텐션 그 로테이션 가볼게요. 오케이, 내리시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엉덩이를 좀 빼거든요. 잠깐만요. 선생님 여기 안으로 놓고 다시 한번 가보세요. 빠지시면 안 돼요. 안 가죠, 그죠? 갑자기 이렇게 내리시고 아니, 아니 다시 밑으로 내릴게요. 다시 이거 빼지, 빼시면 안 돼요.
예.
보세요. 네. 네. 보이시죠, 여러분? 이 정도 각도. 이게 더 가야 되거든요. 이게 제 생각에는 이 각도를 재보면 알겠지만 한 이십 도 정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사십 도가 넘어야 되거든요. 반대쪽 해볼게요. 팔 가운데 모으시고 잠깐만요. 네, 오른, 오른손 모으시고. 네, 잠깐만요. 네, 가볼게요. 이렇게 내리시고 다시 한번 가볼까요? 언뜻 보기에도 여러분 여기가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죠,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내리시고 반대쪽 해볼게요. 선생님 다시.
엉덩이 빼지 마시고 선생님. 다시 내리시고 팔꿈치 가운데 대시고 다시 한번 가보세요. 네. 아까보다 좀 늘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안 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어. 자, 잠깐만요, 선생님. 네, 여기서 어깨 손 한번 넣어보실까요? 자, 아니, 이, 이, 팔꿈치 그냥 바닥에 대시고 무릎만 들어볼까요, 선생님? 잠깐만요. 내리시고, 네. 아, 되게 꾹 누르시고 상태에서 엉덩이 놓으시고 선생님. 팔 가운데 모아볼까요? 발 모으고 왼손 허리도 올리시고 네, 여기서 이렇게 돌려볼게요, 선생님. 그렇지. 더 쭉 가보세요. 이렇게 내리고 열 번. 다시 돌, 엉덩이 넣고 이렇게 내리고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넣고 자꾸 어, 엉덩이 빼면 안 돼요. 내리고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내리시고 자, 자꾸 보상 패턴을 하면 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좀 줄여가지고 할게요. 다시 엉덩이 넣고 가볼게요. 네, 오케이. 내리고 엉덩이 더 넣을게요. 둘 가볼게요. 오케이. 다시 내리고 다시 셋. 오케이. 다시 쉬었다. 어. 괜찮으세요?
네.
오케이. 자, 여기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한데 손을 이렇게 해볼까요? 손을 머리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패턴을 갑자기 바꿔줘요. 다시 가볼게요. 밀어보세요. 어깨를 밀어주세요. 여기를.
네.
예. 여기, 아니, 그러니까 밀, 아니, 가시는데 밀어볼게요. 또 이걸 더 밀어주세요. 아니, 앞으로, 앞으로 더. 어, 그렇지. 예. 내리시고, 오케이. 내리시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안으로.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다시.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그러면 이제 조금 익숙해지신 것 같아갖고 다시 왼손으로 허리 돌릴게요. 아까 전에 이렇게 하면 더 좋은데 아마 이거 이렇게 모빌리티를 원래 바꿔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패턴을 바꿔가지고 학습을 다시 시킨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아까보다 낫죠? 오케이. 내리시고 다시 내리고 끝까지 다시 여기, 여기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쭉 더. 아니 아니 어깨를 이렇게 가볼게요, 선생님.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돌려보세요. 일단 돌려 이렇게 이렇게 밀어준다 하시고 그렇지. 이렇게 내리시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더 끝까지 더 오케이 다시. 자, 이제 된 것 같거든요. 여기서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그래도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호흡을 좀 섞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선생님. 자, 숨 들이마시면서 갈게요. 숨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시고 숨을 들이마실 때 올라가는 거는 숨을 들이마셨을 때 갈비뼈가 리프트 되기 때문에 쭉 가볼게요. 쭉 끝까지. 오케이, 다시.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됐습니다. 빼볼게요, 선생님. 된 것 같아요. 숫자 그렇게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다시 팔, 어, 잠깐만. 다시 엉덩이 놓고 다시 한번 가보실게요, 선생님. 아까보다 낫죠, 그죠? 누가 봐도. 이렇게 내리시고. 됐습니다. 오른쪽 가볼게요. 가볼게요. 네.
잠깐만요, 선생님. 네. 다시 가보시고 엉덩이 놓고 다시 가보세요. 아, 이거 빼거든요, 선생님. 다시 잠깐만 내리고 잠깐만 이렇게 해서 다시 가보세요. 엉덩이 넣어줘야 돼요. 어깨를 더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내리시고 다시 다시 어깨 넣어줘야 돼요, 선생님. 자꾸 깨거든요. 이렇게 그렇지. 내리시고 다시 한 번 더. 네. 이렇게 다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좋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잠깐만요. 팔 잠깐만 모으고. 네. 다시 엉덩이 놓고 다시 네, 내리시고. 선생님 평상시 운동 많이 하세요?
예, 아니요.
안 하죠. <laughs> 다시 내리고. 운동 안 한 티가 나요. 다시 가볼게요. 쭉 밀어서. 오케이. 다시 반대쪽 해볼게요. 잠깐만요. 다시 가볼게요. 엉덩이 놓고. 네. 더 밀어주세요. 오케이. 내리고. 좀 부족하긴 한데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내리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자, 원래 여기서 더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좀 마무리 할게요. 다리 모으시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선생님 다리 모으고, 자, 목부터 한번 숙여볼까요? 아까보다 훨씬 잘 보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다시 뒤로 젖혀볼까요? 이것도 찝히는 느낌 어때요, 선생님?
약간 있, 있긴 한데 좀 줄었어요.
어, 그죠? 그러니까 됐네요, 선생님. 그죠? 다시요.
각이 좋아져.
예?
아, 각이 더 많아.
아, 그죠, 그죠. 오른쪽 돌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요거는 비슷해요. 반대쪽. 네, 좋습니다. 선생님 저쪽 보고 어깨 패턴 한번 볼까요? 아, 선생님 저기 벽 쪽 보시고. 선생님 집에 보내드릴게요. <laughs> 갑자기 좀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반대쪽 해볼까요?
쉽게.
네, 다시 밑으로 해볼까요? 밑에, 밑에, 밑에 패턴. 요거 아까보다 조금 더 가긴 해요, 솔직히. 반대쪽 해볼까요? 요것도 조금 더 가긴 한데 이거는 어깨를 좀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리 모으시고 선생님. 저쪽 보고 선생님. 네, 아니, 아니, 이쪽, 이쪽 보고. 네. 다리 모으고 숙여볼까요? 음. 오케이, 좋습니다. 만세하시고 뒤로, 아니, 만세하시고 일어나셔가지고, 예, 뒤로 한번 젖혀볼까요? 잘 가지고 아까보다 좋습니다. 내리시고 팔 내리고 오른쪽으로 돌려보고, 예, 반대쪽 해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나머지 패턴은 잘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목에 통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하게 되면 척추 좀 더하고 어깨도 이제 약간 문제가 있기 때문에 특히 internal rotation이 안 되시는 것 같거든요. 요거 바꾸시면 더 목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